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하. 네, 저는 와 루키라고 합니다. 자, 오늘 제가 나온 이유는 원래 제가 사전에 이 영상을 찍었었는데 왜 이렇게 양이 적나 했더니만 이제 드디어 공개가 돼가지고 풍성한 안무로 챌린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는 안무는 스트레이키즈의 새로운 신곡 CEREMONY. 우! 스트레이키즈 그 딱 그 색깔 있잖아요. 그 펑펑 튀는 그 힙한 요즘 감성. 춤이 아주 신나고 호쾌합니다. 제가 원래 해외 출장 가가지고 이 영상을 찍었었어요. 근데 이제 양이 너무 적어서 강좌를 해야 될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드디어 full 버전 챌린지 버전이 나왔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그 재미난 CEREMONY 안무 챌린지 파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지금부터 챌린지 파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맨 처음에 소리를 하나 듣고 들어가시면 편한데 이런 소리 나와요. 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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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마. 이게 엄청 잘 들리거든요. 요거 4개 듣고 그 다음부터 시작인데 그때 그럼 가만히 있으면 좀 뻘쭘하잖아요. 이거 해야 멋있습니다. 얘들이 하는 건데 왼손 위에 오른손 아래. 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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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마. 안 해도 되는데 하는 게 더 멋있습니다. 요거 하면서 앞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아무렇게나 나가면 된다. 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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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마. 네, 이렇게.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나간 다음에 다리를 벌리면서 오른손을 이렇게 손바닥 핀 상태로 이렇게 날로 딱 한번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고개를 왼쪽으로. 그러니까 이게 1, 2, 자, 3에는 헤이 이렇게 소리가 들릴 건데 여기 나오는 소리 자체가 엄청 춤추기 되게 듣기 좋게 나와요. 그래서 따라단 헤이 막 이렇게 나오거든요. 헤이 나오면 주먹을 머리 위로 쥐고 왼쪽 방향으로 몸을 숙여가지고 왼쪽 보면서 헤이 이렇게 머리 위로 한번 돌리면서 다시 일어나시면 됩니다. 자, 방금 전에 했던 이 루틴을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1, 2, 3, 4, 5, 6, 7, 8 이런 식으로 이해 가셨죠? 자, 그래서 이렇게 돌아온 다음에 막판에 두 번째 돌아올 때쯤 되면 8 M박자 때 옆을 보고 서는데 그때 왼발 오른발 순으로 이렇게 점프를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왼손은 이렇게 주먹을 딱 펴가지고 옆에다 댄 다음에 얘를 오른손 있죠? 흑 칩니다. 치는데 그때 몸을 뒤로 하. 이때 좀 최대한 몸에 힘을 빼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여기 7, 8 해볼게요. 시작. 7, 8, 1, 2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7, 8, 1, 2. 자, 했죠? 잘 봐요. 1, 2 and 3. 똑같이 이 동작도 두 번 하는데 왼손은 고정이고 다리만 따닥 아 따닥 아 이런 느낌으로 요렇게 딱 수평 되게끔 딱 두 번을 쳐주시면 되는데 최대한 힘을 빼고, 그래서 1, 2, 3, 4까지 두 번 다 해준 다음에 이제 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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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이렇게 약간 건들건들 소리가 나오는데 엄청 쉬워요. 지금 이렇게 자세가 되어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오른손만 자 이렇게 툭툭 뭔가 명함 던지듯이 얘를 아래에서부터 총 4번을 하면서 위로 올릴 건데 이때 약간 위치가 아래, 얼굴 조금 더 위로, 그래서 결국 여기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때 고개랑 다리, 앞에 있는 오른발 다리 있죠? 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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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이거는 아마 절대 안 틀릴 겁니다. 너무 잘 들려요. 그래서 5, 6, 7, 8. 자, 이제 여기를 잘 봐야 되는데, 자, 이 상태에서 약간 동작이 빠른데 여기 위에 있는 손 있죠? 몸은 가만히 있고 이 손을 한번 딱 꺾습니다. 꺾고 고개도 꺾어요. 왼쪽으로. 이게 한 박자. One and 한 다음에 가슴을 안으로 이렇게 두 번 넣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 박자가 1 and 2, 3 했죠? 근데 3 끝나자마자 3 and 박자 때 오른발을 잽싸게 이렇게 오른쪽으로 제낍니다. 자, 뭐 꼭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그냥 약간 제낀다는 기분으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3 and 한 다음에 그 각자 프리스타일로 동작을 따따따따따 맞추거든요. 그러니까 따따따따따 한 5박자 정도 나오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이 가운데 메인의 걸로 할 거예요. 자, 제가 오른발 이렇게 제꼈어요. 제끼면 그대로 벌립니다. 자, 다리를 약간 오른쪽 대각선으로 벌리는 거예요. 쫙 벌리고 모아요. 제가 따따 이 느낌으로 따따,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갈 차례잖아요. 요렇게 했으니까 이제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갈 때 따따 두 번을 끊어서 가요. 그러니까 따따 따따 왼발 갔죠? 마지막에 다시 오른발. 이게 따따따따따. 굳이 말하자면. 자, 그러니까 따따따따 아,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요때 손동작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른손 올린 다음에 얘를 한번 탁 내려요. 그러니까 따따 이렇게 내려주고, 자, 이제 왼발 두 번 갈 때 손의 위치를 그대로 요렇게 요렇게 왼손을 올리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시작. 착착 올렸죠? 마지막에 발을 바꾸잖아요. 그때 손도 바꿉니다. 그럼 대충 이런 모양이 나와요. 자, 그러니까 아까 제가 3N에 제꼈잖아요. 한번 제끼면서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거부터 시작. 1 and 2, 3 and 4 and 5 and 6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하고 나면은 이제 7, 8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왼발이 뒤로 가 있잖아요. 이 왼발만 7 안으로 집어넣어가지고 7, 8 얘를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이렇게 밀어서 빼는 거예요. 이렇게 시작. 7, 8 손은 그냥 대충 버리고, 자, 마지막 끝난 다음에 이제 새로운 비트로 바뀌는데 그 새로운 비트 첫 번째 때 헤이 한번 신나게 한번 손을 이렇게 후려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상태에서 그냥 1, 2, 3 이렇게 한번 치고 노는 거예요. 그러니까 7, 8, 1, 2, 3, 4 대충 이런 식으로 흘려보낸 다음에 그 다음부터 또다시 동작이 시작되는데 이번에는 오른손을 이렇게 총 모양을 만들어서 옆에다가 이렇게 두는데 이제부터 왼쪽을 보면서 이렇게 개다리를 막 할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박자가 이제 우리 네 박자 버렸으니까 이제 5부터 들어가잖아요. 5, 6 하는데 5, 6 and 박자 때 고개를 앞으로 봅니다. 이때 멈춰주시는 거예요. 해볼게요. 시작. 5, 6 and 한 다음에 7 and 8에 앞으로 한번 나갈 건데 이게 왼발, 오른발 순으로 이런 식으로 나갈 거예요. 근데 이때 뭐 하냐면 지금 이 오른손 있죠? 이 오른손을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손등이 보이게끔 한번 아래 치고 그 다음은 올려서 내려치는데 왼손을 받쳐서 치는 거야. 흐! 할 수 있어. 이 느낌. 흐아! 흐아! 이 느낌으로. 그래서 흐아! 흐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별로 어렵진 않죠? 한번 해볼게요. 시작. 5 and 6 and 7 and 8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자, 이게 끝나면은 끝나자마자 거의 바로 다음에 1 and 2에 자, 보세요. 다리를 보시면 제가 이 발을 이렇게 칠 거예요. 그래서 1 and 2에 치고 나서 점프해서 뒤로 뺀 다음에 얘를 안으로 넣을 겁니다. 그러니까 흐하하 이런 식으로 넣을 건데 이때 손을 아래서 잽싸게 펴주시고 자, 그때 하하 이런 식으로 같이 다리를 하하 펴주고 마지막에 여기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and 2 했죠? 그 다음에 3, 4에 오른발을 벌릴 건데 이때 벌리면서 왼손은 뻗고 자, 오른손 그냥 옷을 잡아요. 3, 4. 4에 이 옷을 탁 치면서 아래로 내립니다. 그때 다리를 탁 왼발을 이렇게 쳐주세요. 그러니까 3, 4. 그리고 이제 이 손도 버려요. 3, 4. 했죠? 끝나자마자 이 다리 내려가죠?
그러면 오른손을 위로 올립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왼손 있죠. 뒤에 놀고 있는 이 왼손을 5 and 6 and 7 이렇게 세 번 정도 위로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왼쪽으로 갑니다. 5 and 6 and 7. 네, 해주시고 마지막 8에 이 왼손을 지금 올라가 있잖아요. 얘를 반대쪽 위로 대각선으로 탁 이렇게 후려칠 겁니다. 자, 그때 다리를 보세요. 오른발이 앞으로 왼발이 뒤로 다리를 꼬면서 이렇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A. 자, 그러면 다리가 이렇게 꼬여 있잖아요. 그리고 시선도 이때 위를 봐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친 이 왼손은 허리에 두시고 오른손으로 바꿔서 이렇게 찌르기를 한 다음에 다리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왼발, 오른발, 왼발 순으로 발을 바꿔가면서 몸을 왼쪽으로 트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해놨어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2, 3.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 다음에 4에 다리를 모으면서 4, 약간의 웨이브. 너무 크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손을 아래 이렇게 내립니다. 같이. 4 해주고 이제 여기서 손이 잠깐 빠른 게 한번 나오는데 오른발이 이렇게 앞으로 내밀 거예요. 내미는데 자, 보세요. 발하고 손하고 똑같아요. 5 and 6. 줬다 뺐다 줬다 뺐다. <laughs> 자, 이거를 열로 빨리 하는데 자, 이때 5 and 6 and 약간 몸 살짝 뒤로 거만하게 이걸 빨리 합니다. 자, 5 and 6 and 이제 잘 봐야 돼요. 이렇게 두 번 한 다음에 7 and 자, 방금 봤어요? 한 박자에 이 짓을 두 번 했어. 자, 근데 그거를 하면서 몸을 반대로 트는 거예요. 그래서 7 and 보시면 제가 지금 오른발 들고 있죠. 얘를 접어서 들잖아요. 그래서 5 and 6 and 7 and 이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7 and 그리고 얘를 8에 탁 칠 거예요. 그럼 치는 순간 손도 같이 탁 밀고 8 해놓고 이 춤의 하이라이트 1 이렇게 원박자에 쿵 소리가 한번 나요. 그럼 그때 손을 뒤로 이렇게 제껴야 돼요. 그러니까 8, 1 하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 그대로 이어서 1 한 다음에 뭔가 이렇게 소리가 질질 끄는 게 나와요. 그래서 이걸 치고 난 다음에 2에 그대로 약간 자세를 낮춰가지고 이 몸의 반동을 이용해서 1, 2, 3, 4 이런 식으로 손을 이렇게 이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는데 그때 몸도 낮춰가지고 이렇게 같이 약간 림보하는 느낌으로 몸을 뒤로 제껴주세요. 2, 3, 4까지 해준 다음에 5에 이제 몸이 반대로 돌아갔죠? 이때 5 이렇게 갑니다. 예. 그래서 이때 또 고개를 이렇게 딱 여기를 봐주셔야 돼요. 예. 자, 그러니까 2, 3, 4, 5, 6.
한 다음에 7, 8에 이 손은 뒤에 있는 이 손 있잖아요. 이 손을 다시 한번 밀어가지고 다시 원위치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그냥 하면 안 되고 이때 다리 있죠, 왼발. 이 왼발을 뒤로 이렇게 제껴가지고 다시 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한번 앞에 살짝 보고 다시 원위치. 자, 그러니까 이게 5, 6, 7, 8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끝나면은 이제 바로 그 여러분들이 그 챌린지로 그 원래 맨 처음에 나왔던 아, 아, 아 이게 나올 건데 이게 엄청 쉬워요. 어떻게 하냐면, 자, 아령 든다 생각하시고 오른손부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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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오른손부터 해야 돼요. 그것만 알고 있습니다. 오, 왼, 오, 왼 할 건데 이거를 하면서 어디로 가냐면 왼쪽부터 갑니다. 그래서 아, 아, 아 갔다가 오면 돼요. 예. 근데 이때 몸을 약간 왼쪽, 고개도 살짝 왼쪽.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이렇게 끝났죠? 자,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2, 3, 4 했는데 4 M박자 때 바로 그 지금부터 M박자 때 뭘 자꾸 탁탁 이렇게 멈추거든요. M박자 때 오른손 할 차례잖아요. 오른손을 이렇게 제낍니다. 이렇게 제끼면서 여기를 봐야 돼요. 오른쪽. 에? 한 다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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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렉스. 아, 자중해, 자중해. 자, 근데 이거 릴렉스를 왼쪽부터 이렇게 슬슬 오른쪽으로 이렇게 뒤로 돌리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꾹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1, 2, 3, 4 and 5, 6, 7, 8 했죠? 한 네 번 하고 8 and쯤에 또다시 이것 마냥 뭘 또 하는데 그때도 왼발이에요. 근데 그때 이제 손을 탁 이렇게 벌립니다. 자, 왼손이 위로, 오른손 아래 대각선. 그러면서 또다시 저쪽을 보는 거예요. 8 and 했죠? 자, 그 다음에 끝나면 이제 이 발 내리면서, 지금부터 엄청 쉬워요. 이 발 내리면서 앞손부터 찔러가지고 1, 2, 3, 4 그냥 앞으로 갔다 짠, 뒤로 갔다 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 요 정도만 지켜주시면 돼요. 나간 다음에 뒤로 가는 손 나올 때 무조건 좀 위로 올려주셔야 돼요. 약간 위로, 대각선 위로. 그래서 1, 2, 3, 4 하는데 그냥 하지 말고 이 손이 올라갈 때마다 고개를 위로 이렇게 한번 쳐주세요. 시작. 1, 2, 3, 4 해주고 끝나면 그냥 5, 6, 7, 8 대충 노는데 마지막 8에 다음 동작을 위해서 박수를 한번 쳐줍니다. 5, 6, 7, 8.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봤던 뭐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자, 어떻게 하냐면 손 되게 쉬워요. 손을 앞으로 한번 내민 다음에 이렇게 내민 다음에 딴, 딴 이게 이제 워킹 하듯이 하는 건데 딴, 딴, 딴. 그러니까 내밀고 안으로 넣었다가 뒤로 넣었다가 다시 안으로 앞으로 돌렸다가 다시 앞으로 내미는 겁니다. 이 동작을 반복 두 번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1 and 2 and 3 and 4 뭐 이런 식으로 두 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때 다리 어떻게 되냐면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처음에 왼발을 뻗을 거예요. 그러면 내 몸이 저절로 일로 가죠. 그래서 다리 지금 제가 이렇게 피면서 벌리죠? 이거를 왼발부터 벌린다 생각하시면 이게 답이 나옵니다. 근데 중요한 거 포인트. 이거 하고 이렇게 손을 뒤로 넣을 때 있죠? 뒤로 넣을 때는 고개를 탁 아래로 한 번씩 이렇게 한번 쳐줘야 돼요. 자, 어차피 두 번밖에 안 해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2, 3, 4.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벌써 끝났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여기서 하는 게 있거든요. 그때 이제 뭐 자세는 상관없는데 저는 오른발 내밀면서 1, 2 이렇게 손을 이렇게 올려요. 얘네들이 5, 6, 7 한 세 박자 올려주고 8에 내립니다. 8 내려주고 마지막 one 박자에 빵 하고 노래가 끝나는데 free로 아무거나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오른발 뒤로 빼면서 팍 왼손을 이렇게 치고 끝냈습니다. 1, 2, 3, 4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이해 가셨나요? 자, 이게 길긴 한데 막상 연습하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전부 다 full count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1, 2, 3, 4, 5, 6, 7, 8, and 1, 2, 3, 4, 5, 6, 7, 8, 1 and 2, 3 and 4 and 5 and 6, 7, 8, 1, 2, 3, 4, 5 and 6 and 7 and 8, 1 and 2, 3, 4, 5 and 6 and 7, 8, 1, 2, 3, 4, 5 and 6 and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4 and 5, 6, 7, 8 and 1, 2, 3, 4, 5, 6, 7, 8, 1 and 2 and 3 and 4 and 5, 6, 7, 8, 1, 2, 3, 4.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그 시간 노래를 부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Come on, come on, come on. 따라 힙, 하, 나라 힙, 하.
나라 해, 나 해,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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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띠리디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하, 하, 빠, 빠, 두두두두두, 두루두루, 따라, 따, 아, 호, 하, 띠리, 띠, 띠, 두두두두두두두두, 오, 하, 따라다따따 단다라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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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따따 따라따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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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CEREMONY 하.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가사 외울 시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돌고래 저음 못 따라해요. 안 돼, 나 그거 안 돼. 자, 저는 못 따라해요. <laughs> 자, 여기까지가 챌린지 파트가 되겠습니다. 예. 네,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어때요? 재밌었나요? 춤이 너무 신나죠? 이게 또 그 단순하면서도 약간의 그 절도된 그 난이도 있는 게 살짝살짝 들어가는데 이게 섞이다 보니까 안무가 아주 다이나믹합니다. 뭐 여러분들 연습하시면은 큰 재미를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자, 늘 말씀드리지만 좋아요랑 구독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